얘들아. 새로운 전 학생이 왔다. 모두 꿇어라. 안녕 대걸레 사파리 월드 같은 새끼들아. 만나서 반가워 쓰레기들아. 앞으로 형님이라고 모셔라.
너 누군데 전학 와서 지랄이야. 너 끝나고나 말아.
이런 앉을 자리가 없군. 그냥 알아서 앉아. 넌 아까 욕한 죄로 이 자리에 앉을 수 없어.
How y'all doing?
그래서 넌 죽어야 돼. 죽어라. 에이. 어이 구살인을 하다니 정말 잘했어요. Very good excellent good better best급으로 참 잘했어요. 앞으로도 더욱 많이 살인을 하세요. 우헤레헬 캬캬캬캬캬 헤렐 길길 객상 따로 비아라랄 갸뱌뱌.
What's up? Hey there. I'm going. How y'all doing? All right. Rainer here. This is Jimmy. Right on. Rainer here. Yeah. Right on.